안녕하세요, 독일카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식물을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습이 온 칼라데아 진저 분갈이를 해보고요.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변화되는지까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날짜는 2021년 6월 1일입니다. 화분 밑에 물구멍에 손가락을 쑥 집어넣으면 분리가 잘 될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살살살살 해서 흙을 조금 풀어주시면서 이 안에 있는 뿌리째로 식물을 살짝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선 이 식물을 조금 정리를 해줄 건데요. 뿌리 상태가 많이 좋지 않죠. 다 말라있고 뚝뚝뚝 끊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잘 살아날진 모르겠지만 열심히 한번 키워봐야겠어요. 여기에 붙어있는 마른 잎들은 이렇게 좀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른 잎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으로 살짝 잡아당기면 이미 바짝 말라 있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이렇게 벗겨집니다. 다행히 여기 보시면 새 촉도 올라오고 있는 게 보여요. 요거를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은 기존 화분을 그대로 사용을 할게요. 분망도 원래 들어있던 거를 넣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토분이 아니거나 기능성 플라스틱 화분이 아니기 때문에 배수층을 이 작은 화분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내주도록 할게요. 저는 오늘 이 녹소토를 사용을 할 거예요. 한 2cm에서 3cm 정도 요 녹소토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아름 원예용 상토 70%에다가 요거는 산야초예요. 배수가 좋은 여러가지 그런 돌들을 섞어 놓은 건데요. 요거를 7대3으로 혼합해서 식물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배합토까지 깔아준 다음에 이제 칼라데아 진저를 이렇게 화분에 위치를 시킨 다음에 남는 부분에다가 또 상토를 넣어줄게요. 이런 식으로 배합토를 소복하게 얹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화분을 두드려서 조금 다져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제 물을 흠뻑 줘서 이 뿌리와 상토 사이에 공극이 없도록 해준 다음에 마무리를 해줄게요. 지금 물을 흠뻑 주고 이제 완성을 해보았는데요. 보시면 밑으로 물이 잘 빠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뿌리가 조금 안정이 될 때까지 일주일 정도 그늘진 곳에다가 두었다가 일주일 후부터는 햇빛이 조금 들어오는 창가에다 놓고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갈이 약 2주 후인 6월 13일의 모습입니다. 이제 새촉이 하나 올라오기 시작했는데요. 아직까진 실내에 키우고 있다가 새촉을 확인하고 베란다 창가로 옮겨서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. 아직까지 물은 한 번도 안 줬어요. 그리고 분갈이 약 한 달이 지난 7월 7일의 모습입니다. 이제 촉이 두 개가 올라왔는데요. 이제 흙이 마른 것이 확인이 되어서 분갈이 후에 첫 물을 주었습니다. 물을 줄 때는 항상 겉흙이 마른 후에 밑에까지 이제 물이 줄줄 흘러나올 정도로 주었습니다. 그리고 분갈이 약 두 달 후인 7월 25일의 모습이에요. 이제 새촉이 펴지기 시작을 했고 분갈이 세 달이 지난 8월 24일 드디어 이제 잎이 두 장씩이 되었어요. 모촉은 죽어서 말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네 달이 지난 9월 30일의 모습이에요. 이제 잎들이 좀 어두워지면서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5달 뒤인 10월 25일의 모습이에요. 정말 건강해졌죠.
자, 이렇게 칼라데아 진저를 분갈이해서 다시 키우기 시작한 지 6개월하고도 2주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. 오늘은 12월 17일 금요일이고요. 이제는 정말 화원에서 원래 팔던 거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많이 회복을 한 상태입니다. 지금 살펴보시면 원래 있던 모촉 있잖아요. 그거는 결국 죽었어요. 그리고 그 옆에 조그만한 새촉이 될 만한 두 개가 이렇게 성장을 해서 잎을 한 5개씩 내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또 보시면 그 애들이 또 새끼를 하나씩 치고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새촉이 하나 올라오고 있고, 얘 같은 경우에는 뒤에 좀 큰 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세 촉이에요. 그래서 총 지금 4촉이 됐는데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집에 죽어가는 화초가 있다면 완전히 죽은 것만 아니라면 이렇게 살려내실 수가 있습니다. 과습만 조심하시고 뿌리를 살리는 게 핵심으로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한테 맡긴 친구도 자기 거 잘 살아있냐고 계속 물어봐서 잘 살아있다고 얘기해줬고, 이제 다시 보내주어야 되는데요. 이제 이 안에 제가 사용했던 상토에 영양분이 많이 소실되기 시작했을 거예요. 뿌리가 어느 정도 찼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당분간 친구가 잘 키울 수 있도록 영양제를 베스킨라빈스 한 숟갈 정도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잘 키울 것 같지만 혹시라도 또 문제가 생기면 제가 데려와서 그때는 아예 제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칼라데아 진저 죽어가는 애를 데려와서 6개월 동안 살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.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.